이제 뭐 몇 번 해봤다고 막 말도 안 듣고 하면 되지 이러네요.
응.
<laughs> 달궈야 돼요. 달궈야. 가만히 놔둬요. 자, 한번 후라이팬 돌려주세요. 호호, 또 밭들 부순다. <laughs> 자,
이건 이제 넣어요.
채 받친, 네, 고구마 줄기 넣어요.
오.
그러니까 아니 왜 뭐 불 낮추라고 했죠? 더 3으로 낮춰. 이건 볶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세게 하면 안 돼요. 빨리 토해요. 빨리 빨리. 하게 타게 하면 돼. 자, 그래서 저어줘요. 자, 그런 다음에 자, 간장 1.5티스푼.
간장. 하나.
네. 너무 작잖아요. <laughs> 됐어요? 잘했어. 자, 만약에 했는데 싱거우면 소금으로 또 간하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고추랑 파
고추.
썰어놓은 거. 원래 양파도 넣어도 되는데, 취향에 따라 양파도 넣어도 되고 당근도 넣어도 채 썰어 넣어도 되고 하면 됩니다. 마늘
마늘.
숟가락으로 넣어요. 잘했어요.
고소한 냄새 나네 벌써.
잘하고 있어요.
아, 준비 과정이 힘들어서 그렇지. 아, 어제 1시간을 깠네.
한 시간 깠는데 양이 많아서 그런지 좀 덜 깨끗하게 까서 제가 또 다시 깨끗하게
그렇게 깨끗하게 깔려면 2시간 걸리겠다, 2시간.
깠습니다. 그래도 2시간이 걸려도 깨끗하게 까야죠.
이게 먹는 거는 이게 잠깐인데, 이게 준비하는 게 이거 뭐, 아.
이 젓가락으로 맛을 보든지 한번 한 개만 맛봐봐요. 이게.
지금?
네. 간 보게. 짜온 싱거우면 소금을 조금 넣어야 되거든요.
한 개만 찍어서 먹어봐.
얇은 걸로.
싱겁죠?
좀 싱겁네.
그럼 소금 좀 한 꼬집 넣어요. 여기 소금 있죠? 자, 뒤집게 내려놓고 소금을 이렇게 살살살 뿌려봐봐요.
맛있는 냄새가 나네.
그 정도면 되겠어요?
몰라.
<laughs> 몰라. 자, 통깨도 좀 뿌려봐봐요.
지금 뿌리는 건가?
아, 지금 뿌리고 나중에 마무리할 때 조금 뿌려도 되는데.
통깨.
네.
네.
잘하고 있습니다. 약간 감칠맛을 돋구기 위해서 참치 액젓, 아, 참치 액젓이 아니라 참치액 한 스푼만 투하하겠습니다. 자, 참치액.
참치.
네. 한 스푼이라고 하는 게 왜?
응?
한 스푼이면 됐어요.
이렇게 간 한번 볼까?
이제 네, 간을 한번 봐요.
맛있네.
맛있죠? 자, 이제
맛있다.
참기름.
참기름.
네, 참기름 마지막으로 넣어야죠. 자, 잘 펼쳐놓고, 네.
참기름을
참기름을 한 스푼만.
한 스푼만.
됐어요. 후루룩, 휘리릭. 아, 잘했어요. 그 숟가락 걸고도 같이 이렇게 숟가락을, 네, 그렇죠. 오케이, 잘했어. 됐습니다. 자,
마무리.
마무리. 불을 끄고 해도 돼요.
불 끄고.
네, 불을 끄고.
고소한 냄새.
<laughs> 직접 짠
고소하다.
참기름입니다. 그리고 깨를 살짝만 더 뿌려줘봐요. 제가 직접 집에서 볶은 참깨입니다. 오, 맛있겠다. 오.
어우.
아, 됐네요.
네. 이거 뭐 밥 한 끼 뚝딱이겠는데.
네.
바로 또 볶아야 맛있다, 이거.
자. 근데 이게 껍질 까고 하는 거. <laughs> 이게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니까 이만큼 하려면 진짜 이 정도 양도 시간 꽤 걸리거든요. <laughs> 자, 이제 완성입니다. 자, 담을게요. 자, 이제 완성된 걸.
고구마 줄기 볶음 완성. 쉽네, 이거. 아.
<laughs>
<laughs> 자, <laughs> 자,
아, 요리 참 쉽죠? <laughs> 자, 끓으세요. 반찬 끓으세요. 이거는
왜 10%나네.
잘하고 있습니다. 자, 잘 담아줬네요. 자.
방금 잘 볶아진 고구마 줄기 볶음 한 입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맛이 어떨지. 자, 비주얼은 좋다. 오, 맛있게 보이네. 아, 맛있나. 좀 맛있네. <laughs> 아, 맛있다.
<laughs> 맛있어 보여요. 나도 한 입 줘봐요.
아, 야, 밥 한 끼하고 밥하고 먹으면, 아, 진짜 맛있네.
와, 간 딱 맞게 진짜 잘했네요.
진짜 맛있다.
물론 내가 코치했지만, 그래도 진짜 요리인 치고는 진짜 생전 라면하고 계란 후라이 이런 거 말고는 안 하는 사람이 진짜 소질 있는 것 같은데요, 좀. 와우.
소질은 없어.
<laughs> 아니에요, 이제부터 아직 자기가 이제 해서 만들어줘요.
시키니까 하는 거지. <laughs>
알았죠?
아, 진짜 맛있다, 이거 진짜. 아, 맛있다, 맛있어. 요린이 남편이 만든 고구마 줄기 볶음. 아, 정말 맛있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아, 내가 생각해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물론 요리고수 집사람의 코치가 있었지만, 아우, 뿌듯합니다. 정말 맛있어요. 아, 진짜로. 아, 진짜 맛있다.
잘했습니다. 이따 또 고구마 줄기 김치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
아, 진짜 어제 1시간 깐 게, 아, 정말 후회하지 않습니다. 아, 진짜 맛있네.
네, 잘했습니다.
예.